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보화와 미래사회 십사 주차 이 교시가 되겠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 생각할 주제는 그 현대사회의 당면 과제와 정보기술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사는 오늘날의 이 시대는 어, 어떠한 문제들이 있습니까? 아, 수많은 문제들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전반에 걸쳐서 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어, 이 정보화와 미래 사회에 대한 어, 통찰을 통해서 어, 우리 현대 사회가 당면한 여러 문제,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그러한 내용들을 어, 하나씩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자, 먼저 어, 해외에 서버를 두고 어, 불법 콘텐츠를 유통시키는 어, 사이버 범죄는 어, 우리의 한 국가만의 법과 제도만으로는 해결할 수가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자, 정보기술의 발전 그리고 글로벌화로 인해서 현대사회의 당면 문제는 특정 개인이나 국가에 국한되지 않기 때문에 서로 간의 소통과 협력으로 해결해야만 되는 것이죠. 다양한 영역 간의 소통과 협력으로 창의적 아이디어를 도출하고 당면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사회 혁신이 부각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같이 한번 따라 할까요? 어, 사회 혁신. 자, 한 번 더 따라 하겠습니다. 어, 소셜 이노베이션. 예, 아주 잘 하셨습니다. 아, 이 예, 사회 혁신이라는 개념, 아, 이 소셜 이노베이션이라는 이 개념은 아, 결국은 오늘날 우리 사회가 아, 풀어가야 되는 그러한 변화와 혁신의 핵심 이슈가 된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회 혁신은 아, 기존의 방식으로 해결하기 어렵거나 아, 새롭게 에, 발생하는 사회 문제를 새로운 방법으로, 즉 new idea입니다. 아, new idea로서 해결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기존의 방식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어, new idea, 새로운 방법으로 어, 해결하는 것을 바로 이 사회 혁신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사회혁신은 단순히 창조적이고 어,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적용해 보는 것이 아니고 사회 전반의 시스템을 변화시켜서 공공의 선을 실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어, 사회 전반의 시스템을 변화시키고 혁신시키는 것을 바로 소셜 이노베이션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하다면 어, 이제 우리는 각 개인이나 시민단체, 그리고 비영리단체, 공공기관, 기업, 정부 등 사회의 모든 구성 요소가 참여해야 될 것이고, 소통과 협력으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도출해서, 즉 new idea를 도출해서 사회 시스템을 혁신해 나가는 것을 바로 어, 소셜 이노베이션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소셜 이노베이션에서 어, 중요한 것은 결국 누가 하느냐 하는 겁니다. 바로 사람이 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주인이 되어져서 이 소셜 이노베이션을 어, 구체화시켜 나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 사회혁신 역시 어, 주도적인 것은 어, 정부가 어, 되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어, 그 이유는 이렇게 에, 복잡한 사회, 에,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이런 모든 어, 이 국가 시스템 또는 이 세계 글로벌한 이런 환경에서 어, 정보를 모으고 또 의견을 수렴해서 정책에 반영하는 것은 결국은 정부가 나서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정부의 역할이 아주 어, 막대하고 아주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 정부의 정책에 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은 그러한 사명의식을 가지고 어, 이 사회혁신을 주도해 나갈 필요가 있다, 아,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아, 그러면 이제 에, 우리가 아, 하나씩 사례를 들어가면서 어, 현대사회의 당면 과제들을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에, 환경 문제 해결입니다.
자, 이 환경 문제 해결의 사례에서 어, 첫 번째 소개할 그 내용은 어, 우리가 소셜 벤처 기업, 어, 사회적 기업이라고 할 수 있죠. 어, 이 어, 소셜 벤처 기업인 에, 트리 플래닛이라고 하는 어, 그러한 기업에서 어, 스마트폰용 게임 트리 플래닛을 개발을 했습니다. 자, 그 사이트가 이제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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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트리플라 점 넷라는 서비스가 되는데요. 아, 여기서는 이제 에, 환경 문제를 해결하면서 게임을 접목시켰다라는 것이 아주 중요한 착안점이 되겠습니다. 자, 아, 이것은 게임의 유저가 아, 나무 이름과 아, 국가를 지정을 해주고 물과 아, 비료를 주면서 나무를 키우는 게임을 말합니다. 그 게임을 통해서 이제 물도 주고 비료도 주면서 나무를 키워가는 어, 그러한 게임이죠. 자, 그 다음에 그 게임 유저가 나무를 다 키우게 되면 어, 트리 플래닛 회사와 어, 연계되어진 엔지오 단체가 실제로 해당 나무를 어, 심어서 관리를 합니다. 그리고 어, 그 가상세계에서 키운 나무가 실제 현실에서 어, 자라나게 되는 것이죠. 자, 사용자는 게임을 하고 어, 그 게임의 성과에 따라서 어, 실제적으로 어, 엔지오에서 나무를 어, 심고 실제로 나무를 키우는 어, 그러한 어, 병립적인 어, 게임과 현실이 동시에 일어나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비즈니스 모델은 어떻게 되느냐는 거죠. 어, 이 어, 트리 플래닛이라는 이 회사는 그러면 무엇을 가지고 그러한 투자를 어, 하게 되는 것일까요? 자, 중요한 것이 바로 그 비즈니스 모델이 되는데요. 어, 이 비즈니스 모델이라는 것이 바로 어, 사업 아이디어를 말하는 겁니다. 아, 그 new idea, 어, 새로운 어, 창의적인 비즈니스를 위한 아이디어가 어떠냐 하는 건데, 어, 이 트리 플래닛에서는 결국 게임을 하는, 게임을 좋아하는 어, 그러한 어, 사용자층을 겨냥을 했고, 그리고 실제로 어, 환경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목표를 어, 엔지오 단체와 연결 지어주는 프로그램을 만들어내었다라는 아이디어가 되겠죠. 자, 어, 그래서 이제 그 비즈니스 모델의 핵심은 바로 비용이 되는데, 그 비용은 게임하는 동안에 노출된, 어, 스폰서의 광고비로 마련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게임을 할 때마다 화면에 펼쳐지는, 아, 광고를 가지고, 어, 비용을, 어, 이렇게 충당해내는 그러한 사업 모델이 됩니다. 아, 그래서, 어, 이 트리플래닛, 어, 기업에서는 이제, 어, 그러한 게임을 통해서, 어, 환경 문제를 해결하면서 실제로 몽골과 아, 한국, 아프리카에서, 어, 육만 명의 게임 유저들이 키운 나무, 어, 오만 그루가, 오만 그루가 실제로 엔지오 단체에서 심어서, 어, 이렇게, 에, 커가고 있다. 아, 이런 보고가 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예. 게임도 하고, 어, 세계적인 환경 문제도 해결하는 아주 유익한 그러한 아이디어가 되겠습니다. 아, 지구의 사막화 방지에 일조하고, 어, 환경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그런 노력의 산물이 바로, 어, 이 트리 플래닛이라고 하는 그러한, 아, 스마트폰용 게임이 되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아이디어의 중요성이, 어, 여러분들이 느껴지고 있습니까? 예, 바로 그런 겁니다. 이제 이러한 아이디어들을, 어, 우리가 누가 뭐 더 이렇게 좋은 아이디어를, 어, 더 많이 만들어낼 수 있느냐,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것이 핵심 중에 핵심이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환경 문제 해결에 이제 지구의 사막화 방지를, 어, 트리 플래닛에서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어, 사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바로 이, 이 앞에서 보고 계시는, 어, 이 그림이 바로, 어, 나무 심기 이 트리 플래닛에서 하고 있는 그러한 화면이 되겠습니다. 자, 어, 실제로, 어, 여러분들이 이 화면을 한번, 어, 들어가서, 어, 실행을 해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자, 지금, 어, 이렇게 잠시, 에, 여러분들이, 어, 피씨를 켜서, 어, 주소창에다가, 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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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트리플라 점 넷를 한번, 어, 입력을 하고 엔터키를 한번 쳐보시기 바랍니다. 초기 화면이 나왔습니까? 자, 제가, 아, 주소창에 입력을 하고, 어, 엔터키를 치면, 어, 상상이 현실이 된다라는 이야기가 있죠. 자, 상상이 현실이 되은 겁니다. 어. 내가 어, 주소창에다가 어, 주소를 입력을 하고 어, 나는 그 속에 들어가서 어, 게임을 하는 겁니다. 자, 게임을 하면 재밌잖아요. 어, 여기에 어, 우측에 어, 상단 우측에 있는 어, 이러한 어, 게임 화면입니다. 어, 본 슬라이드에서. 어, 그리고 이제 어, 그 밑에 보면은 이제 어, 사용자가 어, 그런 광고와 어, 그 다음에 엔지오 단체가 어, 이렇게 에, 소개되고 있죠. 자, 어, 결국은 아이디어가 핵심이다 라는 것을 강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제 우리가 아, 그 정보 기술을 이용한 어, 재난 방지 및 관리 사례를 한번 어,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우리가 앞단에서 빅데이터에 대한 개념을 어, 소개를 했었습니다. 어, 이 빅데이터를 이용한 재난 예측, 어, 소셜 네트워크를 활용한 어, 재난 관리 등 다양한 시스템이 등장하고 있는데 어, 그런 사례를 어, 한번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 그 여러분들 어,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샤히디. 예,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우사히디. 예, 어, 이 말은 어, 스와힐리어라고 하는 어, 그 언어에서 이제 증언하다, 목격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어, 합니다. 아, 이 어, 우사히디라고 하는 어, 이 그 증언, 목격의 뜻을 가지고 있는 이 사이트를 통해서 어, 우리가 어, 재난의 현장을 목격을 하고 이것을 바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알림으로써 많은 재난을 방지한다. 아, 그러한 어, 의미로 이 우사히디 프로젝트를 소개할 수 있습니다. 자, 아, 이 우사히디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합니다. 문자나 아, 이메일, 아, 트위터 등 다양한 채널로 취합된 정보를 실시간으로 지도 위에 시각화하는 우샤히디는 원래 케냐 출신 변호사이자 블로거인 오리 오콜로라는 사람이 이천칠 년에 케냐의 대통령 선거 당시 폭력 사건을 취합을 해서 블로그로 전파할 목적으로 만들어진 것이 우샤히디가 되겠습니다.
자, 이 우샤히디가 아, 발전을 해서 어, 범죄라든지 아, 질병이라든지 어, 재난이 있을 때 인명구조와 건물 파괴 현황 등에 대해서 정보를 목격한 사망, 어, 목격한 그런 그 사람들이 에, 또는 그 자원봉사자들 어, 또는 구호단체들이 자발적으로 그 정보를 제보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 자발적 제보에 의해서 모인 정보를 지도 위에다가 표시해주고 구호활동에 도움을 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자원봉사자 간의 소통을 원활하게 하는 바로 재난관리 시스템이 우샤히디가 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것이 이제 이천칠 년에 론칭이 되었다가 이제 이천십 년에 이제 빛을 발하게 되죠. 자, 이 우샤히디는 이천십 년에 아이티에 일어난 대지진, 그리고 러시아의 산불, 런던 지하철 파업, 미국의 워싱턴의 대폭설, 그로 인한 도로 제설 작업, 그리고 칠레 지진 발생에 대처하는 큰 역할을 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결국은 시민들이 또 자원봉사자들이 자발적으로 제보하는 이러한 자발적 시스템에 의해서 이 재난을 방지해주는 그러한 기능을 하였다라고 할 수 있죠. 자, 앞에 보는 그림이 바로 우샤히디의 그 재난관리 오픈소스 플랫폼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 그 왼쪽에 어, 우샤히디의 주소가 나오죠. 예. 자, 여러분들 어, 컴퓨터에다 한번 입력을 해보기 바랍니다. 컴퓨터를 켜고 어, 인터넷을 어, 브라우저를 켠 다음에 어, 주소 입력창에다가 어, 우샤히디 점 컴입니다. 자, 입력을 하게 되면 바로 여러분들 왼쪽 그림에 예, 나오죠. 자, 왼쪽 그림에 어, 그 지도 위에다가 아, 이런 특정한 아, 위치를 이렇게 표시하는 그런 그림이 예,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어, 우측에 어, 우측에 있는 그 어, 그림을 잠시 보면은 어, 재난이 발생된 지점에 에, 붉은색으로 어, 그 지점을 이렇게 에, 표시를 어, 하고 있죠. 자, 그렇게 해서 어, 재난의 위치를 이렇게 알려주는, 어, 그러면 이제 정부 당국에서 어, 또는 뭐 재난보호기관에서 어, 긴급하게 출동을 하고 또 어, 정보를 어, 공유하는 이러한 것으로 어, 재난을 대, 대응해내는 그러한 시스템이 바로 되게, 어, 우샤이디가 되겠습니다. 자, 한마디로 어, 이 우샤이디를 말, 그 정리한다 그러면은 이제 에, 자발적인 제보에 의한 재난관리 시스템이다. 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에, 두 번째 에, 재난 아, 방지에 대한 아, 우샤이디를 한번 어, 살펴보았습니다. 자, 세 번째 우리가 살펴볼 주제가 이제 정치와 아, 부패 문제 해결에 우리 정보기술이 어떻게 사용되어지느냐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 제스민 혁명 들어보셨습니까? 예. 예, 한번 따라 합시다. 제스민 혁명. 예, 잘 하셨습니다. 아, 이 제스민 혁명은 어, 그 아프리카의 튀니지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아, 그 어, 튀니지라는 나라에서 이천십 년 십이월부터 시작된 어, 민중혁명을 어, 제스민 혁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제스민 혁명으로 인해서 어, 튀니지를 어, 독재하고 있던 어, 대통령이 이제 이십삼 년간 독재하고 있던 대통령이 권좌에서 물러나게 되는 어, 그러한 어, 내용이 바로 어, 제스민 혁명이 되겠습니다. 이 제스민은 어, 꽃의 이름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에, 튀니지의 이 제스민 혁명을 어, 이렇게 발화점으로 해서 이제 많은 나라에서 이제 어, 이 제스민 혁명이 예, 일어나게 됩니다. 아, 결국은 어, 이집트라든지 어, 리비아라든지 어, 알제리, 예멘, 어, 뭐 요르단, 어, 시리아 어, 등등 어, 독재 정권에 저항하는 민주 시위가 확산되는 것이 바로 이 제스민 혁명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에, 그 이집트와 같은 나라에서는 어, 삼십 년 동안 독재로 해왔던 그 무바라크 대통령이라는 어, 인물이 있었습니다. 아, 이 어, 제스민 혁명으로 인해서 삼십 년 동안 어, 다시 말해서 어, 팔십일 년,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어, 삼십 년 동안 이천십일 년 이월까지 어, 독재 정권을 어, 수립을 하고 어, 삼십 년 동안 철권 통치를 해왔던 이집트의 무바라크 대통령이 이천십일 년 이월에 하야하는 그러한 어, 배경이 된 것이 바로 제스민 혁명이 되겠습니다.
자, 어, 이러한 어, 민주화 바람은 결국은 어, 이 에스엔에스와 같은 정보기술의 산출물이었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재스민 혁명의 일 등 공신은 바로 어, 소셜미디어가 되고, 에, 독재 정권의 강력한 어, 언론 통제에도 불구하고 어, 페이스북이라든지 트위터라든지 어, 유튜브 등으로 시위 소식이 전달되고 어, 시위가 조직화되어서 어, 국민들의 단합된 참여를 이끌어내게 된 그러한 어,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 민심과 여론을 대변하는 아, 강력한 아, 그 도구가 된 사례가 바로 이 재스민 혁명의 사례가 되고, 아, 정보기술은 사회 변혁의 기폭제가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이 현대사회가 직면한 여러 문제들과 아, 이 아이티 기술, 어, 특히 어, 에스엔에스, 어, 그리고 사물 인터넷과 같은 이러한 어, 아이티 기술이 우리 사회 전반을 이렇게 변화시키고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때, 우리의 마음가짐과 각오가 이제 새롭게 변화되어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어, 지금까지 어, 현대사회가 직면한 그런 어, 당면 과제와 아, 정보 기술에 대해서 여러 가지 사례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어, 대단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